혹시 오늘 아침 시금치 된장국 드셨나요? 아니면 두부김치에 시금치 무침 곁들여 드신 분 계신가요? 시금치와 두부 어떠세요? 딱 보기만 해도 와우, 영양 만점 슈퍼푸드들의 조합이다 싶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이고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즐겨 먹던 이 환상의 짝꿍, 시금치와 두부가 사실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영양학적으로 상극인 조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미스터리한 조합 뒤에 숨겨진 과학적 비밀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귀한 식재료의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식탁이 훨씬 더 건강해질 겁니다. 자, 먼저 우리 식탁의 단골 손님 두부부터 이야기해볼게요. 두부는 한국인의 칼슘 보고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정말 뛰어난 식재료죠. 두부는 콩으로 만들었잖아요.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단백질이 풍부하고요. 특히 두부로 만들면 우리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성장기 아이들의 튼튼한 뼈, 중장년층의 골다공증 예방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우리가 두부를 먹는 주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귀한 칼슘을 몸에 쏙쏙 흡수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 시금치가 등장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다음 타자는 채소의 왕이라고 불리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뽀빠이도 먹으면 힘이 솟는다는 바로 그 채소. 비타민도 많고 무기질도 많고 건강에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시금치에는 두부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아주 치명적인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옥살산 또는 수산이라고 불리는 성분이에요. 이 옥살산이 대체 무슨 일을 벌이느냐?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과 두부의 칼슘 성분이 우리 몸 안에서 딱 만나잖아요. 그럼 둘이 마치 자석처럼 철석하고 강하게 결합해버립니다. 이렇게 결합된 물질은 옥살산 칼슘이라는 어려운 이름의 화합물이 되는데요. 이 친구의 특징은 바로 물에 녹지 않는다. 즉 불용성이라는 겁니다. 불용성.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우리 몸은 물에 잘 녹아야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불용성으로 변해버리면 우리가 애써 먹은 두부의 칼슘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스르륵 배출되어 버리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 먹었던 두부의 칼슘이 아무 소용 없어진다는 거죠. 이건 마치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을 망친 것과 같은 그런 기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이야기가 있어요. 이 옥살산 칼슘은 단순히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속, 특히 신장이나 요로에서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져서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까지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아프고 괴롭겠죠? 건강해지려고 먹었던 음식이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결론적으로 시금치와 두부를 아무런 조치 없이 함께 섭취하는 것은 칼슘을 낭비하고 결석 위험까지 높이는 효율적이지 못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시금치와 두부를 영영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로운 조리법 속에는 이 상극관계를 환상의 궁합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명한 해결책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해결책, 바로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치기입니다. 옥살산은 물에 아주 잘 녹는 성질, 즉 수용성이거든요. 그래서 시금치를 끓는 물에 넣고 10초에서 20초 정도만 짧게 데쳐주세요. 그리고 이 데친 물은 과감하게 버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데치는 과정에서 시금치 속의 옥살산 대부분이 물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어떤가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데친 시금치는 이제 두부와 만나도 걱정 없이 칼슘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바로 깨와 함께 무치기입니다. 시금치 나물을 할 때 깨를 솔솔 뿌려 넣는 건 우리 전통적인 조리법이잖아요. 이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깨에는 우리 몸에 좋은 지방은 물론 칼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혹시 데치고 나서도 남아있을 수 있는 소량의 옥살산이 있다면 이 깨의 칼슘과 먼저 결합하게 되면서 우리 몸에 들어갈 칼슘을 한 번 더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양도 더하고 맛도 살리는 일석이조의 지혜죠. 마지막 세 번째 해결책, 바로 식초 첨가입니다. 시금치를 샐러드나 무침으로 드실 때 식초가 들어간 드레싱을 활용해보세요. 식초의 산성 성분은 옥살산이 칼슘과 너무 강하게 결합하는 것을 살짝 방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칼슘 흡수율을 조금 더 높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시금치와 두부의 숨겨진 비밀과 그 해결책까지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해왔던 식습관 속에 이렇게 깊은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죠. 핵심은 딱 하나. 시금치를 드실 때는 꼭 끓는 물에 데쳐서 옥살산을 제거한 후에 드시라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시금치와 두부, 이 두 가지 슈퍼푸드의 영양을 손실 없이 온전히 우리 몸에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한 한 끼 식사, 이제는 과학적인 지혜까지 더해서 훨씬 더 건강하고 맛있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